자, 마지막으로 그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부동산 투자를 컨설팅하는 사람이잖아요. 컨설팅하는 사람인데 그 은퇴하시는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 부동산 투자하지 마시라 라고 한마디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동산 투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뭐 이제 아파트를 한 채씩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시죠. 예, 집 한 채는 있으니까 은퇴하시고 나면 꼭 남는 게 집 한 채하고 저기 국민연금 남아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퇴직금 좀 있는 거 그거 남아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욕먹을 얘기인지도 모르겠어요. 그 은퇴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투자한다고 지금은 투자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네, 그 잘못하면 순식간에 뭐 잃는 거는 둘째 치고 그 폭망합니다. 잘못하면. 폭망이 왜 폭망한다고 얘기하냐? 여러분들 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제 그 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비슷하거든요. 보통 뭐 퇴직금 받으신 분들은 많으면 뭐 한 십억대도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몇 억씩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또 알아보시는 부동산 상품들이 비슷해요. 뭐 상가, 지산센터, 오피스텔 뭐 이런 것들 소액으로 뭐 몇 천씩, 많게는 좀 몇 억, 일, 이억, 이, 삼억씩 들어가는 이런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신다고 또 하시죠. 또 최근에는 주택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주택 투자도 뭐 갭 투자하셔서 뭐 서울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경기도권 지방에도 있으시겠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사셔가지고 오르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그 몇 년 동안의 변화를 좀 보셨잖아요. 오르지만 않아요. 이제는 상품별로 여러분들이 정말 치열하게 공부해서 전문성이 있지 않는 한은 아파트 산다고 아파트가 계속 우상향한다, 이건 큰 착각입니다. 잘못된 착각이에요. 저는 차라리 그 은퇴하셨다, 그리고 한 십이억 이하의 그 아파트다, 그러면 차라리 주택연금 들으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오히려 여러분들 그 내가 죽을 때까지 어찌됐건 연금을 보장해 주니까, 예, 차라리 주택연금을 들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것도 새 아파트를 사서. 왜? 내가 살 시간이 뭐 한 최소 삼십 년은 남아있는데 지금부터 구축 아파트를 사가지고 삼십 년을 그 아파트에 살 수는 없잖아요. 인생이 좀 꿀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왕이면 주택연금 들은 시점에는 새 아파트를 사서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훨씬 더 나아요. 괜히 여러분들 갭 투자하신다고 투자하셔가지고 가격 떨어지면 전전긍긍 하시면서 오를 때까지 또 마음고생 하셔야죠. 내 은퇴자금 날아가는 건 순식간이라니까요.
시점 잘못하면. 여러분들 그 뭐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일 때 사셔가지고 계속 오를 거라고 사셨는데 작년 한 해 뭐 이렇게 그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십삼 년 상반기 막 떨어질 때 그 심적 고통 안 겪어보신 분들은 모르죠. 또 최근에 지금 한두 달 전부터 이제 또 주택가격이 조금씩 기울어지고 거래 안 되고 이런다면 불안해요, 사람들이. 특히 젊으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살 날이 아직 훨씬 많으니까. 근데 은퇴를 하셨거나 은퇴를 가 다가오신 분들은 내 전재산이란 말이죠. 전재산이 뭐 하루에도 일억씩 몇천만 원씩 뚝뚝뚝 떨어지고 있으면 그게 얼마나 불안하신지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단 말이죠. 그쵸? 왜? 내 그 노후에 살아야 되는데 뭐 벌어도 시원찮을 판에 그 하루에 뭐 몇천만 원씩 몇 억씩 빠지고 있으면 그걸 편안하게 보고 있을 사람 누가 있어요. 그건 그래서 저는 그 은퇴하신 분들한테 여유자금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거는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예전에 여러분들이 베이비부머들 같은 경우는 아시던 게 있어요. 부동산은 불패신화 뭐 이런 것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계신 것보다 이게 재테크라고 우리나라는 표현하니까 재테크나 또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준비하시는 방법이 꼭 부동산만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이제는 조금 더 다양한 투자 방법, 또 이렇게 그 다양하게 좀 분산해서 리스크를 좀 줄이는 방법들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이 뭐 전쟁 끝나고 우리나라가 칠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년의 세월이 이제 지났는데 이미 한 번은 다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꺼풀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부동산 투자도 정말 신중하게 잘 하셔야 성공해서 부자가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 베이비부머들이 그렇게 열심히 부동산 공부를 하지는 않았어요. 내 생각대로 했는데 운이 좋게 어차피 올랐다. 다행히 내가 무리를 해서 샀는데 그게 올라줬는데 이제 한번 성공했다고 해서 이제 자랑은 하시겠죠. 나, 어우, 내 집이 뭐 이십억 한데, 뭐 십억 한데 올랐어. 뭐 이렇게 하시지만 여러분들이 잘해서 오른 거 아닙니다. 좀 냉정하게. 여러분들이 뭐 했는데요? 그냥 집 하나 사놨을 뿐이잖아요. 근데 다 올랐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부터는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어, 경제성장률 이 퍼센트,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매년 성장하는 거 이 퍼센트 내에 이 퍼센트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제성장률을 가지고 자산가격은 막 이십 퍼센트씩 오를까요? 쉽지 않겠죠. 실제로 내 자산가격이 오른다고 치더라도 경제성장률은 전반적인 걸 고려해서 그 가격이 오를 거거든요. 그러면 실질 수익률, 거의 없어요. 특히나 수익형 부동산, 여러분, 여러분들 뭐 생활비라도 좀 받자 이런 취지로 상가, 뭐 지산센터, 생활형 숙박시설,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막 부수적인 상품도 있어요. 뭐 콘도, 뭐 제주도, 뭐 예전에 뭐 리조트 뭐 이런 회원 뭐 분양권도 있죠. 지금 저기 호텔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 막 투자를 하시는데 한순간입니다. 이게 유행이 지나요. 유행이 지나는데 여러분들 유행이 지난다고 하는 게 얼마나 걸릴 것 같습니까? 십 년? 이제는 그것도 안 걸릴 것 같아요. 그 최근에 제가 이제 그 리조트죠. 리조트 중에 보면 예전에 대명 그 콘도가 그렇게 좋았었어요. 예를 들면 십 년 전만 해도. 근데 요즘 대명 콘도가 보니까 그 주말에도 그 예약이 돼요. 왜? 비는 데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 그거부터 좋은 데가 훨씬 많이 생겼거든요. 대명 콘도 하면 뭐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죠? 근데 요즘 그 뭐라 그러죠? 리조트형 뭐 이렇게 빌라형 리조트 뭐 이런 거, 아난티 뭐 이런 고급형? 고급이라고 하시는 그 콘도들이 생겨 경쟁 상품이 나오면서 대명 콘도도 이제는 주말에도 비더라고요. 휴가철이 아닌 이상은. 그래서 아, 이게 세상이 확실히 바뀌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이렇게 다니면서. 그래서 저는 많이 다녀봅니다. 다녀보는데 여러분들 예를 들면 지금 은퇴하셔서 삼십 년 뒤의 모습이 어떨 것 같으세요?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분명히 여러분들이 기존에 지금 한 삼십 년 살았던 것보다는 더 빨리 변할 겁니다. 빠른 시간으로. 그러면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그런 거 가지고 부동산 투자하는 거 저는 적극적으로 말리고 있습니다. 예. 물론 제 돈은 아니죠. 저도 부동산 투자 컨설팅을 하는 사람인데 그걸 저기 하지 말라고 하는 제 마음도 좀 이해는 해 주셔야죠. 근데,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베이비부머들 부동산 투자하는 것처럼 대부분 말리는 편이에요. 그럼 저는 뭐 먹고 살겠어요? 괜찮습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알아서 할 텐데, 음, 정말 여러분들 좀 냉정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이 조급하시다고 그래서 은퇴자금 가지고 뭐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시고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시간을 가지고 조금 그 요즘에 그 은퇴하는 노후 자금 계획도 세우고 하잖아요. 그런 컨설팅도 좀 많이 받아보시면서 한 사람한테 가지 말고요. 다양하게 다니시면서 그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베이비부머들 부동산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은퇴자금 가지고 부동산 투자로 다니지 마세요.